청소의 혁신 빗자루 세트 메나르 빗자루로 청소의 질을 높이세요. 완벽한 엔진 보호, GIC와 함께하세요. 엔진 오일 교체 비용에 부담을 느끼셨거나 온도 변화에 민감한 성능 문제로 고민 중이라면 주목하십시오. GIC X5 5W20 엔진 오일은 4리터 대용량으로 경제적인 유지보수가 가능해 교체 비용을 절감합니다. 또한 SAE 5W20 점도로 다양한 온도에서도 안정적인 엔진 보호를 제공해 성능 문제를 해결합니다. 사용자는 온도 변화에도 일정한 성능 유지를 경험하며 안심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 GIC X5 5W20로 경제적이며 안정적인 엔진 보호를 만나보세요. 청소의 혁신, 긴 실리콘의 편안함, 좁은 공간과 비효율적인 도구로 고생하셨나요? 메나르 롱 실리콘 빗자루 세트는 긴 손잡이와 실리콘 소재로 편의성을 높여주며 걸이가 있어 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빈틈없는 먼지 제거와 간편한 보관을 극찬합니다. 실내 청소의 혁신, 메나르 롱 실리콘 세트를 놓치지 마세요.